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가 포착이 된 상황인데요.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삼시세끼가 진짜 풍향을 올릴 일이 생겼습니다. 임영웅 또 삼시세끼 지금 나 혼자 산다를 제치고 예능 브랜드 평판 1위 차지했습니다. 임영웅 덕분에 최고로 힐링한 시간이었다. 10월 예능 방송 브랜드 평판 1위 차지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임영웅의 힘이라고 해도 누구도 뭐라 그럴 사람이 없습니다. 일단 나혼산 MBC 방송이잖아요. 진짜 계속 인기 있던 방송인데 제낀 겁니다. 와, 역시 임영웅. 이러니 뭐 PD들도 그렇고 뭐 드라마, 영화 섭외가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유튜브 10월이 소탈한 일상을 공개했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파스타 먹고 이제 이런 모습이었죠. 요것도 이제 기사화 됐고요. 지금 뭐 온 기사가 다 브랜드 평판 1위. 또 지금 핫한 뉴스 소개하는데 핫한 방송이죠. 흑백요리사 이거 넷플릭스 지금 방송입니다. 삼시세끼까지 다시 대세가 된 쿡방하고 먹는 이 방송이 지금 핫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요것도 지금 요리사들이 요리하는 거고요. 요것도 결국 요리한 거잖아요. 임영웅님은 마늘 까고 식재료를 좀 많이 준비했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지금 포인트가 나와서 여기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 소개가 됐습니다. 임영웅이 출연해서 1회 방송부터 11% 돌파했다. 지금 이렇게 쫙 서두에 임영웅님 소개하고 있는 또 그런 모습입니다. 또 그나물의 그 밥이다. 삼시세끼 아는 맛이 무섭다라고 나왔는데 이게 뻔하다. 근데 시청률의 반전이 일어났다. 자체 최고 임영웅 편은 14%를 넘으면서 정말 대박이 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 그나물의 그 밥이 아닌 거죠. 아는 맛도 무서웠다. 근데 이거 시청률로 이제 증명이 됐잖아요. 3회부터는 8% 떨어졌죠. 그래서 역시 이제 임영웅이 역시 시청률 메이커다라는 게 또 다시 한번 입증이 됐습니다. 여기 지금 나왔어요. 네, 임영웅이, 가수 임영웅이 나와서 11% 3주 연속으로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달렸다. 승승장구했다. 임영웅 편은 자체 최고 14%를 경신했다. 임영웅이라는 게스트 효과를 톡톡히 봤다라고 딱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1등 공신이에요. 참 나영석 PD 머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괜히 스타 PD가 아니에요. 30억, 40억 받고 이제 일을 하는 스타 PD인데, 와, 이 임영웅 그 한 해, 그 1박 2일 자고 간 거를 3회로 나눠가지고 잘 편성을 해서 시청률 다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나영석 PD의 신의 한 수가 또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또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삼시세끼의 굉장한 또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마지막 감자 박스 정리하는 상황이죠. 유해진님이 들고 있고 차승원 서 있고 임영웅님이 지금 테이프 붙잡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뭔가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확대 들어가겠습니다. 요렇게 확대를 해보니까 이것이 바로 이렇게 파일입니다. 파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임영웅님, 영웅님이잖아요. 그죠? 눈, 얼굴, 정장 입은 거 서 있고, 여기 매직펜 하나, 둘, 셋, 넷, 사인 펜이랑 엄청 많죠? 파일입니다. 파일. 이것이 바로 보물 같은 사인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작진이 다 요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임영웅님이 틈날 때 한 번에 쫙 한 것 같아요. 사인 파일. 그러니까 가기 전에 부탁을 한 번 다 했겠죠. 지금 이거 보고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반응 좀 볼게요. 임다정이다. 난 이거 봤지롱. 사인 엄청 했나봐. 파일까지 있네. 사인 받은 스태프들 부럽다. 나도 봤다. 나는 영웅님이 손에 뭐 들고 있길래 저게 뭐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사인 파일이구나. 와, 처음 봤다. 이런 반응입니다. 저도 처음 봤습니다. 오, 대단하네요. 이게 뭐, 와, 진짜 이게 마지막 날 이렇게 또 사인 러쉬 굉장하죠. 또 한 팬분이 9시간 걸려서 이제 싱어롱을 보고 왔대요. 동네에 가까운 곳에 상영관이 없어서 대전까지 갔다 왔다고 합니다. 11시 타임인데 아침 7시 반에 나가서 집에 왔더니 4시 반이었대요. 다음에는 우리 동네도 상영관이 생기길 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분이 하는 말이 영화비보다 차비가 더 나왔대요. 아, 정말 대단하죠. 여러 곳에 사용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이분은 집 근처 없으니까 또 갔다 온 거잖아요. 그래서 또 이런 분도 있었다라는 것도 소개해드렸고요. 또 축구 라인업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축구 라인업 뭐야 궁금해 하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하나의 인스타그램에 뜨는데 아직 전체 라인업은 뜨지 않았습니다. 정말 기대가 되는 상황이죠. 또 드디어 이제 안돼 과학의 임영웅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늦게 <laughs> 올라왔어요. 그쵸? 나는 뭐 너무 늦게 올라왔고, 하지만 뭐 늦게나마 올라왔으니까 못 보신 분은 또 많으니까 봐야겠죠. 자세히 보면은요, 요렇게 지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요렇게. 아, 늦게 올라온 이유가 있었네요. 자막이 있습니다. 영상이 지금 35분짜리거든요. 근데 지금 자막이 있어요. 아, 네. 이게 지금 모든 대화에 자막이 좀 있어요. 네. 아, 오래 걸릴만 했네요. 예. 자막이 이제 넣고 안 넣고 차이가 굉장히 크거든요. 자막 안 넣으면요, 이거 당일날 편집자가 1시간? 중간에 좀 편집을 해야 되니까 뭐 인코딩 하고 이러면요 얼마 안 걸려요, 여러분 이거. 근데 자막이 지금 들어갔네요. 거기다 또 이렇게 중간중간 댓글방 들어갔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이죠. 결혼님과 이름 나와주세요. 영웅님, 결혼님과 함께 이름 나오길 응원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좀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35분 자막 넣기 힘들죠. 또 이게 어떤 AI를 이용해서 자막 서비스를 이용해서 넣은 게 아니라 직접 두 사람이 하는 말을 좀 친 것 같아요. 또 글자도 보면요, 큰 것도 있고 뭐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색깔도 바뀌고 이래서 편집을 굉장히 공들여서 한 것 같습니다. 궤도님의 성격이 좀 드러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고요. 이렇게 자막에 달렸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다 볼 수가 있죠. 네, 오래 걸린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 많은 분들이 라이브로 봐서 많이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도 조회수가 장난 아닙니다. 이렇게 궤도님 안될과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알차죠. 또 임영웅이 매일 3시간씩 하는 이 운동은 하고 이렇게 또 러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불꽃놀이 했잖아요. 보신 분 계신가요? 한화에서 한 여의도 불꽃 축제죠. 네, 불꽃놀이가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제 100억이래요. 100억. 그래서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를 이제 보려고 여의도 많이 가신 분도 계시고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유튜브 라방도 하더라고요. 라이브로. 근데 순간 드는 생각이 아, 임영웅 집에서는 이게 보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메세나폴리스. 이게 지금 로얄층인데 보이시죠? 임영웅 사는 펜트하우스는 제일 탑층이고 높기 때문에 무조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영웅님도 좀 집에서 편안하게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정동원 것도 함께 봤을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은 감자 또 드려야 되고 겸사겸사 또 어머니가 집에 방문을 하셨을 수도 있고요. 또 10월에도 같이 봤겠죠. 네. 좀 한강 조망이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임영웅님이 좀 편안하게 집에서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